서울 사는 미취업 청년이라면 최대 삼백만 원을 받는다고? 안녕하세요. 성공학교입니다. 서울시에서 청년수당을 준다고 하는데요. 대상 및 신청 방법에 대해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서울시 청년수당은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미취업 청년의 구직활동 및 생활안정 지원을 위해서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사업으로 매월 오십만 원씩 최소 삼 개월에서 최대 육 개월까지 지원을 하고요. 청년 유형별 맞춤형 코칭 및 사후관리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청년수당의 지원 방식은 체크카드로 주는데 해외 사용은 안 됩니다. 그리고 추가로 제재가 있는데 사용 업종이 제한이 돼 있어요. 이게 호텔이라던가 뭐 주점, 뭐 귀금속 판매 같은 경우에도 사용이 안 돼요. 총 칠십칠 개 업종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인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신청 자격인데요. 신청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상 서울 거주하고 있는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미만의 졸업한 미취업 청년이어야 되고요. 학력 제한 없고 전공 요건 제한 없고요. 특화 분야 제한 없습니다. 대신에 참여 대상 제한이 있어요. 뭐 국민취업제도라던가 청년 내일채움공제 등 정부 및 지자체 유사사업 참여자 같은 경우는 제외 대상인데 추가로 더 있습니다. 이게 당연히 졸업 기준이기 때문에 대학 재학생, 휴학생 안 되고요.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청년수당이, 서울 청년수당을 받은 적이 있으면은 제외입니다. 그리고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초과 가구 청년이면 안 되고요. 뭐 기초생활수급자라던가 차상위 계층 같은 경우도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. 서울시 청년수당 접수기간 같은 경우는 삼월 십사일 월요일 열 시부터 삼월 이십삼일 수요일 다섯 시까지 이고요. 상황에 따라서 뭐 하루 이틀 정도 연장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선정 인원은 이만 명 내외라고 합니다. 여기서 신청 방법 같은 경우는 서울 청년 포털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만 신청 가능하고요. 심사 및 발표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사월 팔일 금요일 날 여섯 시 정도쯤 예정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제출 서류 같은 경우는 최종학력 증명서, 그리고 근로계약서 같은 경우는 고용보험 가입한 단기 근로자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게 만약에 이제 지원 대상으로 선정이 된다면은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 날 처음 지급을 받게 되고요. 매월 이십구일 날 지급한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서울시 청년수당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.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